절대 못 살지.
저는 낱말에 태클 안 걸고 어떻게 사는 거야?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쁘비.
아, 저, 저런 아이한테도 INFP는 먹잇감.
저거지.
사랑하시죠?
그래도 사랑하시죠?
본인 각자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아, 우리 MBTI 나는 ISFJ.
아, 우리의 MBTI?
이게 이프제야 이스프제야?
이프제.
누구는 이스프제 그러던데.
이스프제?
그래서 승엽이가 그러던데.
이스프제요?
이스프제 그러던데.
그냥 그건 지가 안 까먹으려고.
저는 엔티피입니다.
나는 INFP.
각자 그러면은 내 엠비티아이는 무슨 특징이 있나?
음,
아, 간단하게 간략하게.
간단하게, 간단하게.
간단하게 이프제들은 거의 천사야, 천사.
어,
성격이 굉장히 다 잘 받아주고 잘 챙겨주고 남들이 봤을 때는 평범한 삶을 살지만은 자기의 내적 세계나 어떤 삶의 궤적은 굉장히 독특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 스스로. 나처럼 사는 사람 없다.
음, 그러니까 스스로는 독창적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사시는구나.
그치, 그치, 그치.
남들은 안 그러는데.
남들이 봤을 때는 저렇게 재미없게 살 수가 있나? 어, 어.
<laughs> 그렇게까지 놀랄 일이야?
아, 아니, 너무 엔티피스러운 <laughs> 대답이었어.
아, 형이 그리고 나랑 엔티피고 이프제잖아.
어.
처음 끝까지 다 달라.
어, 맞아.
어, 그 진짜네?
완전 반대야, 반대.
그래서 우리 진짜 서로 아예 극과 극이야.
완전 반대네. 아, 그래?
어, 다, 다, 다 달라, 다 달라.
다 달라. 다 달라. 그러니까 뭔가를 하면 일단 다 달라.
그치, 그치.
어.
그러니까 내 거 하고 나랑 반대되는 새끼가 누구지?
<laughs> 하면서 바- 전형적인.
<laughs> 어, 그냥 보면 돼. 얘 보면 돼.
근데 극과 극은 사실 만난다고 그냥
어, 아, 맞아, 맞아, 맞아.
반대가 그 더 끌리는 이유가 있어요.
적당히 안 맞으면 싸우기도 할 텐데 그냥 너무 안
아예
아예 안 맞으니까?
맞다 보니까 저 새끼 그냥 그런가 보다 하면서.
<laughs> 아, 서로 인정을 하고 존중을 하는구나.
그러니까 오크와 엘프를 보는 느낌.
서로 안 맞으니까.
그러니까 워낙 달라, 워낙 달라.
<laughs> 맞아?
어, 오, 약간 느낌도 이렇게 엘프 같은 느낌 나잖아.
아, 오크야, 스스로?
여, 여기
어, 그냥 오크통, 오크통.
<laughs> 스스로 오크야?
정리를 잘하고.
그치. 남들이 보면은 결벽증이란 소리까지 들을 정도로
음,
어,
아침에 술 먹고 이러면 다른 남들 다 자고 있을 때 이제 창틀 닦거나 먼지를 이제 인형이 먼지를 털어준다거나 뭐 그렇게 하고.
그지. 내가 볼 땐 할 게 없으면 정리를 하는 것 같아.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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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아, 진짜. 어,
얘가 보면은 뭐 안 하고 있잖아?
맞아.
어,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해. 그럼 만약 우리가 과자를 먹고 있잖아.
그래, 맞아.
어,
그러면 이렇게 우리 그냥 술 먹고 있으면 얘 보고 있으면은 주섬주섬 하나씩 챙겨.
어.
챙겨서 어디다 넣어놔.
그래, 맞아, 맞아, 맞아.
이거 좀 더 버리려고.
그러니까 아, 예를
세비는 거 아니야? 그냥? <laughs>
아, 세비지.
아, 세비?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새우병을 하나 먹었으면은 봉지를 뜯으면은 여기 부스러기가 남잖아.
어.
그러니까 그 비닐 조그만 거랑
그치, 그치.
와,
요거를 요렇게 해가지고 모으고 있더라고, 얘가.
어 이렇게 모아가지고 그 비닐을 사서 바로 옆에 쓰레기통 해가지고 버리고.
와, 어.
성격인 거야.
그래서 얘랑 술 먹으면 되게 편해.
치워주니까? 어지르고 치우고, 어지르고 치우고, 악의 순환 아니야, 그냥?
하지만 내가 알아주잖아. 얘가 이렇게 치우는 것도 모르는 애들이 있다고.
아, 아, 어.
더 웃긴 게 이걸 알아주는 사람들은 어느 순간 쓰레기를 내 쪽 테이블 앞에 넣어가지고 내가 그걸 버리게끔 되고 있어. 내가 계속 버려주니까 약간 깨진 유리창 효과처럼 누가 쓰레기 놔두면은 쌓이게끔 되고 치워주니까 또 여기 놔두고 습관돼 버리는 거지 그렇게.
아, 그렇죠. 아, 이쪽은 잘 못 보겠네.
그럼 저는 엔티피입니다.
엔팁은?
어, 엠비티아이로 나와 있는 특징은 고집이 세다. 그게 이제 다른 의미로 이제 자신감이 있다로
음,
음.
나오고, 그렇죠.
지잘말 맛에 사는 그런 느낌이고.
잘났으니까. 그리고 근데 진짜로 나와 있는 건데 못하는 게 없어.
아, 맞는 군.
어, 그러니까 뭐든지 처음에도 중타 이상 가.
음, 웬만하면 다 잘하고.
그리고 감각적인 부분에서 일을 많이 해. 보통 엔티피를 보면
아야.
어,
그래서 디자이너가 되게 많고, 어, 약간 좀 시각적인 부분?
음, 예술적인 부분.
그 왜 그런 거 있잖아. 내가 맨날 하는 말 있잖아. 요거 살짝 그 감이 좋다.
아, 감이란 말을 되게 많이 쓰죠.
아니면 뭐, 어, 어, 맞아.
어, 어, 어.
그러니까 그 감각을 되게 좋아하는 천상천하 유아 독존.
음. 나 딱 하나로
음,
그게 엔티피죠.
말하자면
근데 이게 사회화가 안 되면 <laughs> 되게 힘들어.
어, 되게 지탄받을 수 있지.
어, 자기도 힘들고 남도 힘들고 그 사회가 힘들어, 사회가 좀 힘들어질 수 있어.
여기 인프피는
인프피는 일단 인프피를 그냥 하나로 딱 얘기하자면 일부터 백까지 다 감성적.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인프피.
어디고? 아, 저, 저런, 저거야, 진짜?
저거지. 저거지.
이게, 이게
새벽 네 시 막 이럴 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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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저거지.
인프피예요.
아, 그래.
어.
엔티, 엔티 보여드려요?
네.
엔티 해보세요. <laughs>
그러니까 엔팁도 은근히, 그러니까 이 형하고 맞는 게, 이 형, 그 엔, 엔팁도 은근히 감성적이야.
아, 그죠. 그 되게 뭐 많아요.
어.
나, 나 하는 일이 뭐야?
그치, 그러니까
저
먹는 거,
작곡이니까 또 창조하는 부분이고.
그거는, 그거는 항상 하는 거예요.
자는 거. 아,
잠만 보여.
잠깐 집에 인형 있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 부분에서 은근히 맞아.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같이 맞아.
어, 감성적인 부분? 맞다고 생각하세요?
감성적인 부분에서.
네. 약간 글로 셋을 표현하자면 나는 한 줄평 같은 느낌이고 인프피는 긴 수필 같은 느낌이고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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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그래, 맞아.
여기는 목차 같은 느낌이야.
어.
목차 없으면 내 생활이 안 돼.
어.
음.
그러니까 나, 나는 쭉 가는데 이 형은 쭉 가다가 한마디 해. 하지만 그러나 <laughs> 근데 하나가 있어 중간에.
음, 부정명사, 부정 연결사 이런 거 없으면 절대 못 살지.
<laughs> 어, 어.
저는 낱말에 태클 안 걸고 어떻게 사는지 몰라요.
그만 걸어!
그리고 나 예전에 나한테도 건다.
아 진짜?
아, 자아, 자아분열이네.
어, 옛날에 나한테도 막 이 새끼는 왜 이렇게 하지?
자아스스로에게?
이러면서.
그러니까 그리고 또 이제 최측근이라고 얘기했으니까 약간 이엔티피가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추종자를 만들어.
아, 아, 아.
어,
이엔티피.
자기 분신들.
근데
내 옵션 동생들 너무 많아.
아, 맞지, 맞지.
근데 그 희생양 중에 하나가 항상 인프피란 말이지.
맞아.
음, 맞아.
인프피는 다른 말로 이엔티피 먹잇감이에요.
사냥감.
사냥? 아니, 사냥, 사냥감은 내가 움직여야 되잖아. 그 말고 먹잇감이라고요.
알아서 찾아오는?
어, 알아서 그냥 가만히 있는.
근데 인프피 사실은 아이한테도 인프피는 먹잇감이야.
여기한테도 먹히잖아.
어, 그냥 타격감이 너무 좋아서 솔직히 내가 형 놀리는 거면은 끝난 거야 그냥 이미.
서열 제일 밑에 있네, 이경이가.
피부이 누구 안 놀리거든.
그치.
피, 피부이도 좀 당하는 편인데.
아,
어, 나도 남 어디 있으면 아 왜 그래 이러면서 이런 편인데 형 있으면 나도 모르게 왜 이렇게 못생겼지?
와.
뭐 이런 이런 식으로.
하지만 항상 같이 다니지 않습니까? 사랑하시죠?
그래도 사랑하시죠?
그래도 사랑하시죠?
요즘 뭐 도를 배우세요 그런 거 믿어요?
아, 요즘 좀 넓은 아량을.
어,
그러면은 아이들이 보는 E는 어떻습니까?
음. 아이들이 보는 이,
지금 아이들이잖아요.
아이들이지. 배재규와 아이들.
그래.
아이들이 보는 이,
아이들이 보는 E. E 아니에요.
예.
이, 음.
E죠.
이는 같이 놀기 힘들다.
텐션은 따라가기가 힘들다.
그러니까 우리도 사람이니까 자기 페이스대로 노는 게 있, 있을 거 아니야.
있지, 있지. 어.
그러니까 보통 카페에서 우린 즐겁게 얘기를 해. 썰 풀면서 뭐 얘기하고 뭐 나름 우리끼리는 flirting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불꽃 튀는 대화를 하는데 그게 이 한 명 있잖아?
아, 어.
다 깨져. 다, 다 깨지고
다 깨져. 맞아.
와장창.
그 이 한 명이 모든 아이들을 지배해버리는 그런 상황이 와버려.
<laughs> 황제 등급 갑자기.
근데 나도 E 중에도 대문자 E가 있고 소문자
아,
여긴 약간 아 그치.
E가 있고. 근데 엔팁은 그 E 사이에서도 내성적이다.
아, 진짜.
음 그나마
그나마. 왜냐면은 내가 활약할 수 있지 않으면 안 나서거든.
아
엔팁은 그래요. 내가 여기서 활약할 수 있지 않으면 이길 싸움 아니면 안 한다.
네. 서브는 되기 싫다.
아,
어
근데 싸움이 이긴다는 자신감은 항상 있어.
아,
그러다가 이제 구질구질하게 내가 이길 텐데 이제 하면서.
아니 근데 나 그것도 웃긴 게 왜 싸움으로 생각하는 거야? 아니, 노, 노는 자리인데 그러니까 flirting으로 다 죽여버리겠다 이거잖아.
쟁취하겠다. 약간 이런 마인드 항상.
승부 없으면 <laughs> 아무것도 못해요. 굳이 승부라기보다는 이 뭔가 어떠한 단체나 어떠한 자리에서 내가 맡은 역할이 조금 부각이 돼야 돼. 그러니까 내가 부각을 볼 수 있는 역할이 있어야 돼.
아,
이것도 나랑 완전 맞는 게 나는 누가 대장을 하든지 제일 잘 서포트 해줄 수 있다 이거거든.
아, 맞아.
어, 어. 어떤 타입의 대장이 와도 여기 딱 다 맞춰가지고 다 해줄 수 있다 이거란 말이야.
이제 든든한 조력자 같은 거야. 그리고
롤로 치면 거의 미드구나. 서폿이고.
음, 그치.
어, 나는 미치광이 원딜이야. 미드는 들어가잖아.
왕자, 왕자구나, 왕자.
어, 여기 약간 징크스 같은 느낌이고
그러니까 이 뒤에서 이러고 있단 말이야.
여기서 나는 이제 소다 같은 느낌으로 아 제발 아 제발
제발, 그만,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가자, 가자, 가자. 지금, 지금 다이브해, 다이브해, 다이브.
아직 안 됐는데.
또 형 빼잖아. 그러면 나 혼자 내가 희생할게.
어, 어. 아,
근데 얘가 들어오면 나 이제 뒤로 가.
내가 궁 한번 날려주고 도망쳐 하고 상하면은
아, 잘 싸웠다 하면서 집에 가는 거야.
그래놓고 하는 말. 그래놓고
형이랑 게임하면 나만 항상 흑백 화면이고 형이 이제 항상 컬러풀했고.
좋은 게 좋은 거죠.
맞아, 맞아. 같이 다니잖아요, 결국엔.
응.
그래도 듀오니까.
그래서 뭔 얘기했더라?
사회화가 너무 잘 된 엔팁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나는 택시 타면은 택시기사하고 한마디도 안 하거든.
음.
근데 택시를 같이 타면은 택시기사하고 모든 얘기를 해. 그래놓고 이 사람은 빠져.
아.
아, 아, 근데,
그러면은 그 분위기가 그렇게 됐으니까 이 기사가 나한테 모든 걸 다 쏟아내는 거야.
근데 형 내가 실제로 겪었어.
<laughs> 나도 겪어서 그게 너무 힘들어.
여행 가가지고. 그래. 그러니까 사실은 기사님하고 얘기하고 싫고 이런 거 아닌데, 어, 아이는 기본적으로 얘기하기가 힘들어.
어, 그러니까 어,
힘든데 엔티는 말을 이니시를 걸어놓고 뒤로 빠져버리면은 우리가 다 처리해야 되니까.
이런 말 있잖아. 아이들이 경청을 잘하고 잘 들어주고 리액션이 좋다라고 하는데 우리는 그게 그런 것만 그거 하고 있음에도 우리는 진짜 모든 기가 다 소모하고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약간 그게 그 피를 빨리면서 하는 거야. 아,
어, 내 기를 차크라를 다 주고 있는 거야.
상대와의 그런 교류가 힘이 든다.
어, 모든 게 차크라 소모야.
힘들지. 지금도 <laughs> 빨리고 있어.
어, 인간관계는 뭐든 다 차크라 소모야.
아.
좋든 나쁘든.
굳이 빠지는 건 아니고 얘기하기 힘들어서 그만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그러니까 우리가 이어봤잖아 그러면은.
바톤 터치가 되잖아.
아니, 뭐 어떡합니까, 힘든데. <laughs> 본인도 빠지던가. 네, 미안하단 말씀입니다.
네. 아, 네네. E하고 I가 차이점도 그것도 있는 것 같아. 약간 무언가 자기 마음에 안 들었다, 아니면은 뭔가 불리한 일이 있다 싶으면은 이들은 약간 바로 얘기해주거든. 직설적으로 그냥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아이들은 일단 참아.
한 번쯤 참지.
어, 한 번쯤 참고 이렇게 쌓아두는 성격이란 말이야.
웬만하면 참고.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왜 이렇게 직설적으로 얘기하지? 얘에 대해서 우리들은 상처를 받는 거야. 아, 씨, 아, 씨, 이렇게 상처받고 상처받다가 인프피라, 인프피 특이라고?
아, <laughs> 또 상처받았다.
<laughs> 어쨌든 인프피 특이라고.
또, 또, 또 상처받았다.
인프피는 근데 뭘 해도 다 상처받잖아.
<laughs> 왜 상처받는다고?
웬만하면 상처를 받잖아.
어, 그래서 아, 오늘은 진짜 얘기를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가면은 칭찬 한마디 해준다? 어, 잘했네.
음, 그러면 약간 뭐, 음.
그러면은 풀려. 그 너무 짜증나, 그게.
하지만 사랑, 사랑하시죠?
너무 싫어. 왜 풀리지 내가?
근데 사실은 아이가 더 독해. 말하는 걸로 따지면은,
아, 맞아, 맞아.
원래 빈수레가 요란하다고 하거든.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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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E는 그냥 이렇게 한번 자기의 어떤 감정을 팍 하면은 웬만하면 그냥 괜찮거든.
어, 어.
근데 I는 그만큼 고르고 고르고 고르서 하는 말이기 때문에 말에 뼈가 개세게 들어가 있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엄청 있지. 그치, 그치, 그치.
그 상처를 줄 목적으로 한다 그러면은 아이끼리 싸우면은 진짜 개살벌하지 진짜로.
그게 이제 냉전이잖아. 그게.
어, 맞아, 맞아.
나 아이가 싸우는 건 냉전 중 핵폭발이라고 봐.
아, 진짜 쌓이고 쌓이고 쌓였다가 서로 티 안 냈다가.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이게 평소에 툭툭툭툭 던지고 있으면은 이게 그 계속 쌓이잖아.
음,
그러니까 왜 똥도 그렇습니다.
음. 아,
그 어떤 모임에 가거나
음,
음, 음.
사람이 많은 데로 가면 아이는 딱 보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말을 걸어줘라는 아이가 있고요.
음,
말을 걸지
어,
아,
말아줘라는, 어,
아,
음,
그게 이제 몸에서 약간 나와.
아,
근데 이거를 내가 어떻게 딱, 어, 객관화시켜서 얘기는 할 수 없어. 왜?
음.
난 그냥 감으로 알거든.
<laughs> 인프피트. <laughs> 자기 감대로. 어, 엔티, 엔티, 엔티.
엔티비, 엔티비.
엔티, 엔티.
<laughs> 근데 거기서 이들은 그냥 딱 보면 이 새끼 이야.
어.
아, 그래, 그래, 그래.
딱 보면 좀 더 나랑 담배 피러 가면 돼 그냥.
그래.
그러니까 요게 요게 들썩들썩거려.
어. 아니 그, 그 내가 말했지 옛날에 타짜들은 어디 이렇게 가면은 서로 타짜 딱 봤을 때 어, 저 새끼 타짜구나 알아본다고 알아보고 같이 이렇게 손짓 몇 개로 목표물 하나 정한다고.
음, 그치, 그치, 그치.
그리고 범고래들이 펭귄 괴롭히듯이 <laughs> 범고래들이 배 안 고프면 펭귄 그냥 이렇게 옹호해서 괴롭히잖아.
<laughs> 펭귄이다. 펭귄 닮았다 근데.
좀 못생긴 펭귄.
황제 펭귄도 아니고.
뭐 E든 I든 뭐가 중요합니까?
아, 그럼 그럼 맞아요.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건 엠비티아이가 아니고 사랑과
응, 그럼. 아,
아,
애정, 박애, 박애주의.
아, 아,
그럼 우리 오늘 사랑하면서 끝냅시다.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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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리남 같네.
<laughs>
<laughs>
사이, 사이빙, 사이빙.
손 이렇게 이렇게 잡고 이렇게 이거 이거 알아? 이거 뭐 하시더라?
형 되게 유연석 닮았다, 근데.
이거 이거 알아?
아!
아, 아.